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울프입니다. 오늘은 큐브 뭐 기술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몇 가지만. <clears throat> 세 가지 정도? 네, 일단은, 자, 트위스트란 기술입니다. 트위스트는 자기 편한 대로 하면 되는데, 올리, 원래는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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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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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이거를 여섯 번을 반복해 주시면 이렇게 다 맞습니다. 자, 근데 제 방식은 이겁니다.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반대로죠, 반대로. 이렇게 해서 빨리 해서 여섯 번. 아, 카메라가 이상해, 이거. 됐다. 화질이 안 좋아. 네. 또 하나가, 하나, 둘, 위에 거. 밑에 하나, 둘. 자, 왼쪽으로 돌려서 또 하나, 둘, 하나, 둘. 또 왼쪽으로 돌려서 하나, 둘, 하나, 둘. 아, 네, 지금 충전이 안 돼. 죄송합니다. 충전이 없어서. 또 왼쪽으로 돌려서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해주시면 다 맞습니다. 다시 해드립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왼쪽으로 돌려서 하나, 둘, 셋. 안 돼. 또 돌려서 하나, 둘, 셋. 넷. 또 돌려서 하나, 둘, 셋, 넷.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하나는, 어, 이 무슨 기술이라고 해야 되지? 이거 아십니까, 이거? 아, 이게 하기가 불편한데? 자, 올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어. 지금, 원래 이게 아닌데, 가는 방식은 맞거든요? 근데 원래 손동작이 이게 아닌데, 지금 하기가 불편해서, 이런 식으로 계속 손 모양은 이게 아닙니다. 이거를 하나, 이게 한 번이 되고, 이게 한 번이 됩니다. 그거는 자기가 쳐주시면 됩니다. 마음대로. 여거, 여기 하나라고 쳐주시는 분들은 어, 백이십 몇 번 해야 되고, 여기 하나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육십삼 번을 해주시면 됩니다. 시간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저 지금 몇 번 하는지 모르는데, 계속 이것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 왜 안 맞지? 설마 망함? 네, 이렇게 됐습니다. 자, 또 하나 알려드릴까요? 이게 잘 안 돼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거는 나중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이게 저는 아직 안 돼서 몇 번 하는지도 모르고. 잠시만요. 이게 됐네요. 대충. 자, 이번 끝내겠습니다. 자, 음... 아, 저 마지, 마지막으로 사사사 큐브 한 번만 소개해드릴게요. 나와라! 너 여기 있어. 자, 이거는, 어, 사사사 큐브입니다. 네 칸으로 되어 있죠? 다 못 맞히는데. 자, 일단은 제가, 제가 한번 들어봤는데, 일단 첫 번째 공식이 이 가운데 네 조각을 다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그냥 마치고 오겠습니다. 시간을 뺏기면 안 되니까. 네, 잠깐 다녀왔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랑 이 가운데 네 조각, 또 네 조각, 네 조각, 네 조각, 또 네 조각, 네 조각 이렇게 맞춰주신 다음에 이제 엣지 조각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네, 이만 저는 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울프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나빠요 안됩니다. 아, 잠시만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 왜 안 꺼져?